여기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이제부터 클래스랑 아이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클래스랑 ID. 일단 저는 div 다섯 개를 놓을게요. 이렇게. 그 다음 여기서 nth 없이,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이 녀석들 중에서 한 녀석을 콕 집어 넣으려면 보통 엔티에이치를 썼죠. 근데 그거 없이 이 세 번째 거를 한번 콕 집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음, div한테 width 백 픽셀, 그 다음 height 백 픽셀, 그리고 background background color를 red로 한 다음에 display를 inline block으로 하겠습니다. 뭐 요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 body한테 text align center 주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엔티에이치를 안 하면 사실 이 얘만 꼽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잘 보세요. 이제 제가 여기서 아이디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누구한테? 이 세 번째 녀석 같아요. 아이디를 저는 에이아이라고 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아이디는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아이디는 중요한데 여기서 또 중복이 되면 안 됩니다. 여기 안 돼요. 이렇게. 이거는 문법 오류가 됩니다. 아이디라는 거는 뭐냐면 곧 식별자를 의미하는데 사람으로 치면 주민등록번호 같은 거예요. 이거는. 왜? 우리도 주민등록번호 똑같은 거 없죠? 그래서 이게 이런 식으로 지금 똑같이 돼 있으면 이거는 HTML 문법 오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다르게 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 또 앞에가 이런 식으로 숫자를 숫자로 시작할 수는 없습니다. 알파벳하고 숫자를 섞어 써주면 상관없는데 뭐 그냥 뭐 빼기를 한다든지 이런 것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뭐 underbar도 괜찮아요. 근데 앞에 숫자 쓰는 거 안 되고 또 특수 문자 같은 것도 안 됩니다. 자, 아무튼 저는 이거를 다시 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제가 이제 가운데 것만 한번 콕 집어 볼게요. 여기서 제가 div라고 하면은, 자, div를 어, background color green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런데 background color green이라고 하면은 div라고 했기 때문에 다 바뀌죠. 근데 자, 여기서 요렇게 하면요. 태그가 에이투인 거를 찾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요 샵을 붙여주면은 아이디가 에이투인 녀석을 찾습니다. 근데 여기서 안 좋은 게 요 아이디는요, 딱 하나밖에 못 골라요. 근데 당연하겠죠. 중복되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나온 게 바로 뭐냐면 클래스입니다. 클래스. 클래스는 자, 어, 이게 돼요. 자, 제가 클래스를 쳐볼, 쳐볼게요. 클래스 하고 씨쓰리 이렇게 줘보겠습니다. 씨쓰리. 근데 요게 가능합니다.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클래스를 가진 element가 존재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클래스가 뭐냐? 한마디로 반 또는 묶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에는 씨쓰리라는 클래스가 있고 거기에 속한 학생들은 얘랑 얘 둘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클래스를 쓰는 방법은 점 씨쓰리 이렇게 쓰시면 돼요. Background color gold 이런 식으로요. 자, 근데 잘 보세요. 제가 분명 씨쓰리라고 했죠? 그리고 두 개를 줬습니다. 얘 하나, 얘 하나. 근데 지금 골드로 변한 건 얘 하나밖에 없죠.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씨쓰리 요렇게 하면은 두 명을 찾아가거든요. 근데 한 명이 그 전, 그 전에 처음에 ID 지정을 했죠. 그 다음에 클래스로 다시 지정을 했는데 결국 뭐가 이긴다? 아이디가 이긴다. 씨쓰리이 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위에 있는 아이디가 지금 이겼죠. 뭐 이거 먼저 써서 그런 거 아니냐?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써도 똑같아요. 똑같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클래스보다 아이디가 더 세다 라는 거죠. 자, 그리고 클래스는 또 하나 장점이 있습니다. 무려 여러 개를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얘는 얘한테 줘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녀석은 이제 총 몇 개의 클래스에 소속돼 있을까요?
하나, 둘, 세 개죠? 세 개. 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요. 몇 개 선택되죠? 여기서 아이디가 에이투인 녀석 몇 개밖에 없죠? 얘 한 명. 에이원은요? 얘 한 명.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요. 자, 얘는 무슨 뜻일까요? 자, 이거 붙여 쓴 겁니다. 띄어 쓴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쓰면 뭐냐면 이거는 태그가 div인 것과 동시에 아이디가 에이원인 거입니다. 에이원인 거. 자, 그러면 제가 어, 요거를 섹션으로 바꾸면은 이런 게 있을까요? 없겠죠. 왜냐? div인 것과 동시에 에이원인 거라고 했으니까. 근데 얘는 이미 섹션으로 바뀌었죠. 자, 그러면 여거에 부합하는 건 몇 개가 될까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자, 얘는 뭐냐면 클래스가 씨삼인 거. 지금 두 명 있죠? 얘 하나, 얘 하나 이렇게. 자, 그 다음 제가 이번엔 이렇게 해볼게요. 씨사. 그 다음 여기도 씨사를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씨사를 붙여줄게요. 이렇게. 자, 요렇게 하면 몇 개의 element가 검색이 될까요? 그쵸? 하나, 둘, 세 개 있죠? 세 개. 자, 그럼 좀 어렵습니다. 요렇게 하면요. 몇 개 있을까요? 일단 앞에만 보세요. 씨사, 이건 뭐죠? 클래스가 씨사인 elemen, element. 지금 몇 개 검색되죠? 일 번이랑 삼 번이랑 오 번 이게 검색이 되죠? 그 다음 띄어쓰기가 뭐였는지 기억나시나요? 이거는 후손 선택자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씨사 안에 있는 씨오. 자, 제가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섹션 하고 클래스 씨오 이렇게요. 자, 다시 써보겠습니다. 씨사 점 씨사 점 이번엔 있죠? 요거 이렇게 이게 씨사 안에 있는 씨오 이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섹션이라고만 해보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섹션은 총 몇 개 있죠? 두 개 있습니다. 하나, 둘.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 다음 div는 몇 개 있죠? 하나, 둘, 셋, 네 개 있습니다. 네 개. 자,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div 중에서 nth child 일 이렇게 하면 몇 개일까요? 하나, 둘, 넷. 자, 앞에부터 보겠습니다. div 중에서 첫 번째 이런 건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자, nth child라는 거는 div이면서 누군가의 첫 번째 자식이라고 했죠. 근데 얘네들 다 누군가의 자식들인데 그 부모는 body가 되겠죠. 근데 div는 지금 몇 번째 자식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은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CodePen에서 이거까지는 봐주는 거예요. 근데 사실 body 안에 감싸져 있습니다. 정말인지 볼까요? 이거 자, 우클릭해서 검사 같은 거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뜨는데 이 중에서 보시면 자, 이런 거 다 보이시죠? div 그 body 안에 div 이런 거 있대 있는 거. 그러니까 얘네들 다 자식인 거예요. 누군가의 자식, div 자식. 근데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div 중에서 첫 번째 자식인데 지금 div는 첫 번째 자식이 아니잖아요. 첫 번째는 섹션이 되죠. 얘가 첫 번째니까. 자, 그럼 이건 몇 명 있을까요? 조건이 두 개가 붙은 겁니다. 섹션이면서 누군가의 두 번째 자식, 아, 첫 번째 자식. 그러니까 얘랑 얘랑 조건에 부합해야 돼요. 그러면 일 번 맞나요?
애매하죠? 맞습니다. 자, 그럼 얘는요? 예. 얘는 맞을까요? 자, 이렇게 하면 몇 명 검색될까요? 얘? 하나? 얘는 맞을까요? 잘 보세요. 디아이브이한테 지금 자식이 한 명 있죠? div. 자, 여기서 우리가 조건을 뭐라 했냐면 섹션인데 누군가의 첫 번째 자식. 섹션인데 누군가의 첫 번째 자식. 맞나요? 디아이브이한테 지금 자식 한 명 있죠? 얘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검색을 하면은 두 명이 나와요. 두 명. 자, 그 다음. 이렇게 하면 몇 명 검색되죠? 아이디가 에이원인 거.
저 선생님, 혹시 검색된다는 게
어디까지 했죠? 아, 여기까지 했죠? 에이원.
네.
자, 이렇게 하면은 한 명 검색되죠? 아이디가 한 에이원인 애는 얘밖에 없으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요. 섹션이면서 아이디가 에이원인 거.
음,
얘 한 명이죠. 이건 무슨 뜻이냐면 조건이 두 개가 붙은 겁니다. 조건이. 두 가지. 섹션임과 동시에 아이디가 에이원인 거. 그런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잘 보세요. 이런 거 있나요? 디아이브이이면서 아이디가 에이원인 거.
없어요.
없죠. 없습니다. 그러면 이거는요? 세볼까요? 하나, 둘, 두 개 있네요. 두 개. 자, 그러면 이거는요? 자, 여기서 띄어쓰기를 안 했죠? 그러니까 이런 거 안 했죠? 붙여쓰기는 중복 조건을 의미합니다. 지금 씨삼이랑 씨사라는 클래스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거 몇 개 있죠? 하나, 둘 이렇게 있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하면요.
음,
씨 삼, 사, 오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element 몇 개 있을까요?
하나 있죠? 씨 삼 얘 있고 씨 사 얘 있고 얘는 여기까지는 둘 다 맞았는데 씨 오가 붙음으로써 얘는 떨어져 나가고 얘만 살아남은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요. 점점 어려워지죠. 자, 태그가 div인 것과 동시에 씨 삼 사 오를 가지고 있는 녀석 누구 있죠? 얘 있죠? 얘. 자, 어렵습니다. 여기서 nth child, 여러분이 이거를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요. 조건이 계속 늘어갑니다. 자, 태그가 div여야 하고 클래스 씨 삼 사 오를 다 가지고 있어야 하고 누군가의 세 번째 자식이래요. 그런 애 있나요? 이렇게 검색하면 몇 명 나올까요? 한 명 있죠? 얘잖아요. div이면서 씨 삼 사 오를 가지고 있고요. 누군가의 세 번째 자식. 하나, 둘, 셋. 세 번째 자식 맞죠? 자, 됐습니다. 이게 아이디고 클래스인데 클래스는 뭐다? 동시에 가질 수 있다 라는 거죠.